지하철 노선이 촘촘한 서울 대비 노선이 적은 서울 외 지역의 역세권 아파트가 높은 인기를 끌고 있다. 교통 편의성과 상권 형성 등 입지적 장점이 부각되며 타 지역 대비 높은 희소 가치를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인구수가 많아 대중교통 이용 편의성과 서울 접근성이 중요한 인천 지역에서 그 가치를 높게 평가받는다. 실제 최근 인천 지역의 분양 성적을 살펴보면 역세권 단지들의 인기가 높았다. 지난 시월 분양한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이 평균 삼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으며 같은 달 공급된 씨티오씨엘 육 단지 역시 평균 칠 대 일의 준수한 성과를 거뒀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은 수인분당선과 월곶 마이너스 판교선 예정, 인천발 케이티엑스 예정과 지나는 송도역이 가깝고 씨티오씨엘 육 단지는 수인분당선 학익역 계획이 가까운 역세권 단지다. 집값 상승에서도 역세권 단지의 강세가 두드러졌다. 인천 검단 신도시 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백일역 예정. 역세권에 위치한 검단 신도시 우미린 더 시그니처의 전용면적 팔십사이가 지난 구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기록한 반면 비역세권에 위치한 단지들의 전용면적 팔십사이는 육억 칠억대에 거래돼 가격 차이도 크게 나타났다. 업계 관계자는 역세권 부지는 한정적이어서 높은 희소성이 집값에도 반영된다며 특히 인천 지역은 서울 접근성이 중요하고 인구가 많아 교통체증도 심한 반면 서울보다 철도 노선이 부족해 희소 가치가 더욱 높으며 이로 인해 더욱 가치가 높게 평가받는다고 말했다. 이달에도 인천의 역세권에 들어서는 분양단지가 있어 수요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인하대역 푸르지오 에듀포레가 그 주인공으로 수인분당선 인하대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다. 이 단지는 지난 이십일 견본주택을 개관하고 본격 분양 일정에 돌입했다. 여기에 인하대역에서 일정거장거리 송도역에 예정된 인천발 케이티엑스, 월곶 판교선 등도 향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미래가치도 높다. 학익 제이씨를 통한 제이경인고속도로 진입도 수월해 차량을 이용한 서울, 수도권 지역으로의 이동도 편리하다. 우수한 교육 여건도 갖췄다. 학익초, 인주중, 인하사 대부속중고가 가까워 십이 년 안심 통학이 가능하며 인하대학교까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평생학습권 입지를 갖췄다. 이에 학령기 자녀를 둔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이 기대되며 소형 타입도 다수 공급될 예정으로 대학생 및 교직원들의 전월세 수요도 풍부할 전망이다. 주거 쾌적성도 좋다. 초록비소공원, 꿈자람 어린이공원, 봄비소공원, 꿈나래 어린이공원 등이 단지 인근에 예정돼 있으며 미추홀공원, 승학산, 문학산 등도 가깝다. 단지 네이밍 에듀포레에 걸맞는 여러 자연환경, 그린인프라가 가까운 입지 여건으로 산책 및 여가 등을 즐기기 탁월해 주거 쾌적성이 높을 전망이다. 이와 함께 인천보훈병원, 인하대병원, 현대유비스병원 등 각종 의료 인프라는 물론이고 홈플러스, 학익시장, 씨지브이, 법조타운 등의 편의시설들로 접근이 수월한 원스톱 생활 인프라로 생활 편의성이 우수할 전망이다. 이 단지가 들어서는 학익동 일대는 단지를 비롯해 각종 브랜드 주거단지들이 조성되면서 신흥 주거타운으로 탈바꿈되고 있으며 인근 용현학익 택지지구 예정과 함께 인천 미추홀구를 대표할 중심 주거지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특히 단지의 경우 천오백 가구 규모에 달하는 데다 일군 브랜드가 적용되는 만큼 일대에서도 눈에 띄는 랜드마크로 거듭날 것으로 예상된다. 인하대역 푸르지오 에듀포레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학익동 일원의 지하 이 층 지상 삼십구 층 열세 개 동 총 천오백 가구 규모로 조성되며 이 중 육백팔십구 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된다. 청약 일정은 오는 십이월 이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삼 일 일 순위, 사 일 이 순위 청약 접수를 진행한다. 이후 십 일 당첨자를 발표하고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사 일간 정당 계약을 실시한다. 견본주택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구월동 일대에 위치해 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